메시지 잘 보세요. 꼭딱지요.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여기는 강원도에서 한계령 올라가는 사이에 있는 물레방아 휴게소라는데요. 한번 지나오다 봤는데, 어우, 독특한 <laughs> 방식으로 물이 흐르고 있죠. 도로 같은 방식인데 도로 가운데 물이 흐르고 있고, 조금 뭐 폭포는 아니고 이렇게 쭉 올라가면 그건데, 어우, 저쪽에 뭐가 많네. 자, 여기 들어가서 뭐 시원하게 뭐 먹으면서 즐길 수도 있는 것 같고요. 좋네. <laughs> 자, 한번 지나가시다가 한번 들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발에 물 담그고 피부 갖고 놀기도 좋을 것 같고. 자, 누가 수박도 담가놨고. 추워. <laughs> 자, 희한한 방식으로 되어 있네. 또 절벽도 좋네. <laughs> 야, 여기도 뭐 식당 같은 데도 있고, 이거 좋다. 야, 이건 낮잠 한번 딱 쬐고 가면 딱 좋겠네. 이런 데서 살고 싶다. 아. 자, 여기는 그 물레방아하고 쭉쭉 저거 길 건너서 오시게 되면, 그 다리 하나 건너오게 되면 이렇게 있는데, 오우, 계곡이 장난이 아닙니다. 여기는 그 개인 관리비라서 한 10,000원 정도? 뭐 받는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오, 수영하긴 몰라도 여기 지금 계곡, 계곡이 된다. 나무 휴양이 쫙 있어가지고요. 캠핑 같은 거 하기도 좋을 것 같고, 물도 너무 맑네. 물 색깔 보십시오, 그냥. 야, 너무 좋다. 자, 기회 되시면 이쪽에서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전망도 너무 좋고, 쉬었다 가시기도 좋은 데 같은데, 돈은 따로 내야 된다는 거 감안하시고, 자, 저쪽까지 물레방 같은 경우는 음식 사서 드시면 되는 거고, 여기는 돈을 따로 내야 된다는 거죠. 발도 한번 담가보자. 기왕 거. 그렇죠. 자, 차갑다니까 물이 시원한 정도가 아니고 차갑네. 에이. 자, 이런 정자도 하나 있고요. 좋네요. 참고하셔서 한번 멋지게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는 솔밭 계곡 야영장이구나. 캠핑장 민박도 있는데, 자, 좀 캠핑장으로 오시겠다. 좋은 데인데 한번, 아, 너무 좋다. 꼭 한번 기회 되시면 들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